안녕하세요. 저는 김순자입니다. 올해로 72세가 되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희 관절염 극복기입니다. 3년 전만 해도 무릎이 너무 아파서 계단 한 칸 오르는 것도 힘들었던 제가 지금은 매일 3km씩 걸으며 건강한 노년을 보내고 있어요. 혹시 지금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나이가 들어서 뭘 해도 소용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72세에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릎 통증을 처음 느낀 건 68세 때였어요. 처음엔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픈 게 당연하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무릎이 뻣뻣했어요. 밤새 굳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었죠. 화장실 가려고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한참이 걸렸고 일어설 때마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왔어요. 처음엔 파스를 붙이고 무릎에 좋다는 연고도 발라보고 온찜질도 해봤어요. 그런데 잠깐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금세 다시 아팠습니다. 특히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엔 더 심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갑자기 무릎에 힘이 풀리면서 주저앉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다행히 옆에 있던 카트를 붙잡고 겨우 넘어지지 않았는데 그때 정말 무서웠습니다. 이러다가 큰일 나겠구나 싶어서 남편과 함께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고 검사를 받은 결과 의사 선생님이 관절염이 꽤 진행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연골이 많이 닳아서 뼈와 뼈가 거의 맞닿는 부분도 있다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일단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를 받아보고 그래도 안 되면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술이라는 말만 들어도 무서웠어요. 나이도 있는데 수술을 받으면 과연 회복이 될까 싶었거든요. 집에 와서 남편에게 얘기했더니 남편도 걱정이 많이 되나 봐요. 괜찮다. 천천히 치료하자고 위로해 주었지만 저는 마음이 참 착잡했어요. 그때부터 정말 힘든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앉았다 일어설 때마다 아프고 계단은 꿈도 꾸지 못했어요. 2층에 있는 우리 집까지 올라가는 것도 남편이 부축해줘야 했고 한 계단 한 계단 오를 때마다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왔어요. 무엇보다 힘들었던 건 손자를 돌봐줄 수 없게 된 거였어요. 6살 된 손자가 할머니 안아줘 하고 달려오면 마음으론 안아주고 싶은데 무릎이 아파서 들어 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럴 때마다 할머니가 무릎이 아파서 못 안아줘 미안하다 하면서 손자의 머리만 쓰다듬어 줄 수밖에 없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제 몸은 점점 더 불편해졌어요. 장 보러 가는 것도 남편이 따라와야 했고 집안일도 제대로 할 수 없었어요. 걸레질을 하려면 무릎을 꿇어야 하는데 그게 불가능했거든요. 친구들과의 모임도 점점 나가지 않게 됐어요. 계단이 있는 식당은 갈 수 없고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나는 것도 힘들었으니까요. 친구들이 어디 아프냐, 병원 다니냐 하고 물어봐도 괜히 분위기 망칠까봐 괜찮다, 괜찮다 하고 넘어갔어요. 그러다 보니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남편은 아직 일을 나가고 자식들은 각자 바쁘고 하루 종일 집에 앉아서 텔레비전만 보고 있으니 기분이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내가 이렇게 늙어버렸구나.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할머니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거울을 보면 꼬부랑 할머니가 되어 있는 것 같았고 웃을 일도 없었어요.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났어요. 이 무릎이 언제까지 아플까, 수술을 받으면 나아질까, 아니면 평생 이렇게 아픈 채로 살아야 하나 하는 걱정들이요. 그러다 보면 잠도 잘 안 오고 새벽에 깨서 뒤척이는 일이 많았어요. 그런 제게 변화의 계기가 찾아온 건 정말 뜻밖의 순간이었어요. 어느 일요일 오후에 손자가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제가 소파에 앉아서 무릎을 주물주물하고 있었어요. 그걸 본 손자가 저에게 다가와서는 할머니 왜 맨날 아파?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리고는 자기의 작은 손으로 제 무릎을 쓰다듬어 주면서 여기 아픈 건 나으라고, 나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눈물이 났어요. 6살밖에 안 된 아이가 할머니를 걱정해 주는 마음이 너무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손자 앞에서 이렇게 무기력한 모습만 보여주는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어요. 아니다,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이렇게 포기하고 살 수는 없다. 손자가 자랑스러워 할 수 있는 할머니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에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내가 병원에 다시 한번 가볼까 해요. 정말로 방법이 없는지, 다른 치료법은 없는지 제대로 물어보고 싶어요. 남편도 그래, 다시 한번 가보자. 포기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격려해 주었어요. 다음 주에 다시 병원에 갔어요. 이번에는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자세히 상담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저는 정말 이 무릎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수술 말고 다른 방법은 정말 없을까요? 선생님이 다시 자세히 검사를 해보시고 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수술도 한 가지 방법이지만 할머니 같은 경우엔 생활습관 개선과 적절한 운동 치료로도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다만 꾸준히 해야 하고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어떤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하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크게 세 가지라고 하시더라고요. 첫째는 체중 관리, 둘째는 규칙적인 운동, 셋째는 식습관 개선이었어요. 그때 제 몸무게가 65kg였는데 키가 155cm니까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었어요. 10kg 정도 빼면 무릎에 가는 부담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운동은 처음에 물리치료부터 시작하고 나중에 걷기 운동을 추가하자고 하셨어요. 그리고 관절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주시면서 염분 섭취를 줄이고 염증을 줄이는 음식들을 많이 먹으라고 조언해 주셨어요. 집에 와서 남편과 상의했어요. 한번 해보자. 3개월만 제대로 해보고 효과가 없으면 그때 수술을 생각하자고 결심했습니다. 그 다음 주부터 일주일에 3번씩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제 무릎 상태를 보시더니 많이 아프셨죠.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히 하면 분명 좋아져요라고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물리치료는 전기치료, 온열치료, 그리고 간단한 운동치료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처음엔 전기치료 받을 때 좀 이상한 느낌이었는데 몇 번 받고 나니 무릎이 좀 부드러워지는 것 같았어요. 운동치료는 정말 간단한 것부터 시작했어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천천히 펴고 굽히는 운동, 다리를 옆으로 벌리고 모으는 운동 같은 것들이었어요. 처음엔 10분도 하기 힘들었는데 조금씩 늘려나갔어요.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알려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이었는데 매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운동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싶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할머니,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변화가 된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해 주셔서 힘이 났어요. 집에 와서 남편에게 배운 운동을 보여줬더니 남편도 나도 같이 해볼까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아침 남편과 함께 스트레칭을 하기 시작했어요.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니까 더 재미있었고 빼먹지 않게 되더라고요. 물리치료와 함께 식습관도 바꾸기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주신 자료를 보니 관절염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들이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은 그때를 회상해 봐요. 얘들아, 그날은 정말 잊을 수가 없어. 내 무릎이 너무너무 아파서 말이야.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그 높은 계단이 히말라야 산만큼 높아 보이는 거야. 첫 번째 계단에 발을 올리는데 끄악 소리가 절로 나와. 두 번째는 더 심했고 세 번째에서는 아예 다리가 안 올라가는 거야. 그때 버스 기사 아저씨가 할머니 괜찮으세요? 하면서 내 팔을 잡고 끌어올려 주는데 애들아, 그때 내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몰라. 버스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어떤 젊은 아가씨는 자리도 양보해주고 고맙긴 했지만 내 마음은 바닥까지 떨어졌어. 아, 나 이제 짐덩어리구나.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버스도 못 타는구나. 집에 와서 얘들아, 할머니가 그날 밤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베개가 물에 젖을 정도로 펑펑 울었어. 그런데 울다 울다가 문득 생각이 든 거야. 이러다가 진짜 못 걷게 되겠다. 휠체어 타고 다니게 되겠다. 안 되겠어. 오늘부터라도 뭔가 해야겠어. 그래서 다음날 아침 떨리는 마음으로 집 앞 작은 화단까지만 걸어보기로 했어. 두 걸음 걸었는데 숨이 턱 막히고 무릎이 불덩어리처럼 달아올랐지만 목소리에 희망이 스며들며 신기하게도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거야. 처음엔 화단까지, 그 다음엔 골목 끝까지, 그 다음엔 슈퍼마켓까지.
지금은 호 30분 산책도 거뜬해. 애들아, 할머니가 솔직히 말할게. 처음엔 약만 먹으면 다 나을 줄 알았어. 의사 선생님이 주신 약 3알씩 먹고 파스 붙이고 이제 됐다 했는데 웬걸? 며칠 지나면 또 아픈 거야. 그때 깨달았지. 아, 내 몸은 내가 직접 움직여야 하는구나. 매일 아침 6시면 라디오를 틀어놔. 건강한 아침입니다 하는 소리와 함께 내 하루가 시작되는 거야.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쭉 뻗고 무릎을 천천히 돌리고. 그런데 말이야, 우리 집 강아지 복실이가 있거든. 내가 다리 운동할 때마다 얘도 따라서 앞발을 들고 꼬리를 흔드는 거야. 마치 할머니랑 나랑 같이 운동하자 하는 것처럼. 그 모습을 보면 아픈 것도 잊고 피식피식 웃게 되더라고. 아, 이런 작은 순간에도 행복이 있구나. 아픈 와중에도 웃을 수 있구나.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 정말. 애들아, 먹는 것도 완전히 바꿨어. 할머니가 얼마나 짠 걸 좋아했는지 몰라. 김치 없으면 밥 못 먹고 된장찌개는 젓갈 듬뿍 넣어서 짭짤해야 맛있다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 거야. 할머니, 짠 음식이 염증을 더 악화시킵니다. 무릎에도 독이 되고요. 처음엔 에이, 그래도 밥은 맛있게 먹어야지 했는데 정말 아프니까 뭐든 해보고 싶더라고. 요리하는 소리를 흉내내며. 그래서 된장찌개를 끓이는데 된장을 반만 넣고 대신에 다시마 우린 물을 많이 넣었어. 처음엔 이게 뭔 맛이야 싶었는데 목소리가 갑자기 뭉클해지며 그날 손주가 밥 먹다가 그러는 거야. 할머니, 이 국 진짜 맛있어. 건강한 맛이 나. 애들아. 그 말에 할머니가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구나. 내 몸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잘하고 있구나. 그때부터 싱겁게 먹는 게 전혀 아깝지 않았어. 오히려 자랑스러워졌지. 할머니의 목소리가 굉장히 신나며, 애들아, 지금 할머니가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 시장 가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누가 알았겠어? 전에는 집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두 정거장도 못 걸었거든. 중간에 벤치에 앉아서 휴 숨 고르고 또 앉아서 숨 고르고.
그러다가 결국 집으로 돌아오곤 했어. 그런데 지금은 호 장바구니 가득가득 담고도 콧노래까지 불러가면서 걸어와. 시장 상인들 목소리를 흉내내며 할머니, 오늘도 오셨네요. 할머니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요즘 건강해 보이세요. 상인들이 이렇게 반갑게 인사해 줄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살아있구나. 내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구나 싶어. 그리고 손주랑 공원에 갈 때 전에는 할머니 안아줘 하면 할머니 아파서 안 돼 했는데 지금은 그럼 이리 와 하면서 번쩍 안아 올려줄 수 있어. 그때 손주가 내 품에서 까르르 까르르 웃는 소리. 애들아, 그 웃음소리가 할머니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큰 보물이야. 제일 큰 선물이고. 애들아, 할머니가 진심으로 말할게. 내가 해냈으니까 너희들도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 관절염이 내 인생을 완전히 붙잡아 버릴 줄 알았어. 이제 끝이야. 내 다리는 이제 못 쓰는 거야. 평생 아픔과 함께 살아야 해. 그렇게 생각했거든. 목소리가 점점 힘차게. 그런데 아니었어. 완전히 아니었다고. 조금씩이야, 정말 조금씩. 하루에 5걸음이 10걸음이 되고 10걸음이 20걸음이 되고. 그러다가 어느 날 보니까 자유롭게 걸어다니고 있는 거야. 확신에 찬 목소리로. 오늘 5걸음 걸었다면 내일은 7걸음, 모레는 10걸음. 그게 바로 희망이야. 그게 바로 기적이고. 애들아, 할머니 말 믿어. 분명히 달라져. 분명히. 할머니가 약간 화가 난 듯한 톤으로. 사람들이 그래, 정말 그래. 할머니 이 나이에 뭐가 달라지겠어요? 70 넘은 사람이 무슨 운동을 해요? 그냥 편하게 사세요. 목소리가 강해지며. 근데 말이야, 할머니가 살아있는 증인이야. 70대에도 새로 시작할 수 있어. 80대에도 다시 웃을 수 있다고. 나는 끝났다고, 내 인생은 이제 내리막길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목소리가 벅차오르며. 지금 봐. 지금 내 모습 좀 봐. 다시 시작했잖아. 완전히 새로운 할머니가 됐잖아. 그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몰라. 내가 다시 태어난 것 같아. 정말로. 나이? 나이는 그냥 숫자일 뿐이야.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이야, 의지야. 할머니의 목소리가 따뜻하고 간절하게. 내 사랑하는 사람들아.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오늘 지금 이 순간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게, 그게 내일 내가 자유롭게 걸을 수 있는 힘이 돼. 정말이야. 아프다고 힘들다고 늙었다고 그런 이유로 포기하지 마. 절대로. 할머니가 여기 살아서 증명하고 있잖아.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다시 걸을 수 있다고, 다시 웃을 수 있다고. 부디 부디 희망 놓지 마. 그 희망이 바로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야. 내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고. 우리 같이 해보자. 우리 같이 일어나 보자. 우리 같이 다시 걸어보자. 할머니인 나도 먼저 걸어갈 테니까 너희들도 한 걸음씩 천천히 따라와. 괜찮아, 할머니가 있잖아. 우리 함께야.